안녕하십니까, 홍차장입니다. 요번 주에 저희 직원들하고 차박 캠핑을 가기로 했는데, 제가 코나 이브이를, 오우씨 깜짝이야, 마티즈 컨버터블 <laughs> 제가 코나 이브이를 사가지고 캠핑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박의 꽃 평탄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폐차에서 나오는 자재를 갖다가 평탄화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뭐든지 재활용하는 게 최고입니다. 재활용. 자, 평탄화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의자를 최대한 앞으로 당기고 요 시트를 탈거를 한 다음에 앞으로 제끼면 여기에 이제 빈 공간이 있습니다. 요 빈 공간을 채워줄 어, 다이? 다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뒷좌석을 분리를 하려면은 십이 밀리미터 볼트를 두 개를 풀어야 됩니다.
You used to stop this world from spinning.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Like Superman, you were the only one to find the strength in all that I was dealing with this life like kryptonite.
그냥 힘으로 빼면 됩니다.
And if you keep me close, a minute in this hourglass you hold. Oh, oh, and when I fall too deep, we be there and I'll wait to save me.
자, 콘솔을 세볼까.
Superhero in a superhero.
자, 도면이 완성됐습니다. 도면. 짜라란. 아, 간단하죠? 자, 이게 폐차에서 나온 자재입니다. 이게 자동차에 어디가, 어디에 들어가 있는 어, 판때기인지 모르겠는데, 저희, 저희 부품실 막내가 주워왔습니다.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 요 껍데기를 싹 벗긴 다음에 요거 치수에 맞게끔 잘라가지고 다리를 붙이면 끝. 자, 요것도 폐차에서 나온, 나온 자재입니다. 참, 이 폐차 들어오는 거 보면은 별의 별게 다 나와요. 별의 별게. 나 막 공사장에서 그 시멘트 섞는 거 막 그 막 이렇게 돌아가는 모터 있잖아요. 그것도 봤어, 나. 자, 요걸로는 다리살, 다리살을 만들고, 요거는 저 넓은 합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어, 정빈아, 이거 그 까만색 나무 판때기 있잖아. 그거 어디서 주워온 거야, 이거?
아, 네. 포르테에서 나왔어요.
포르테 어디 부위에서 나온 거야?
뭐, 트렁크 부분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아, 트렁크 부분 쪽에서 나온 거야?
네.
어, 일단 알았어. 고마워. 포르테 뒷좌석 트렁크 쪽에서 나왔답니다. 이게. 뭐 나야 감사하지 뭐. 아, 좋아.
You caught my soul when I was falling. You moved the clouds to stop me from hitting the ground. In every go there was a For this love ain't kryptonite. And if you keep me close, a minute in this hourglass you hold. Oh, oh, and when I fall too deep, you be there and I'll wait to save me. A superhero
아이, 죽겠다. 죽겠다. 아이고, 힘들어라. 아씨, 존나 안 나가네. <laughs> 죽겠다, 윤호야. 아, 힘들어. 어, 어지러워. <laughs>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이 차박하기 힘들다, 그지, 윤호야? 새 걸로 사올까? 아씨, 이게 날이 안 좋아. 새로 사오자. 아, 젊어 젊어자. 힘이 너무 안 나가서 새 거를 하나 사왔습니다. 한 손 잡고 쓱싹 쓱싹. 응?
저도 해볼래요.
야, 올라 앉아봐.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 앉아. 쓱쓱쓱쓱. <laughs> 야!
오늘 산 건데 오늘
와, 한 방에 부러뜨렸어, 한 방에. <laughs> 대단하다. 와, 마이너스의 손인데 이거 마이너스의 손? 아이고, 힘들다. 짠. 자, 대충 됐습니다. 대충. 따라다라단. 딱. 딱.
You used to stop this world from spinning. Like Superman, you were the only one to find the strength in all that I was dealing with this life, like kryptonite.
쫙. 오, 평탄화.
And if you
어떻게 좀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야, 여기다가 이제 매트만 딱 깔고 그러면은 아주 평탄화, 완벽한 평탄화입니다.
Superhero in me. A superhero in me. You called my soul when I was falling. You moved the clouds to stop me.